자, 복어는 아직 생생합니다. 예. 자, 노을 구경하십시오. 가덕도 노을입니다. 잡았나?
이걸 많이 올렸더만 입질을 한 것 같기도 하고 이게 이게 수평이 좋아.
아, 근데 여기는 고양이들이 뭐 목이 좋네요. 이제 잡은 고기를 기다리고 있으면 사람들이 저처럼 또 주는 사람 많습니다. K샵. 그래도 아까 망상어 이럴 줄 알았으면 아까 망상어 새끼를 다 짜가지고 <laughs> 예. 통은, 예, 망상어 큰 놈은 아까 어미 주고 엉덩이 그 다 짜가지고 <laughs> 치어들은 다 새끼를 줬으면 되는데 안타깝네. 예. 자, 낚시는 뭐 아침부터 오시, 아침 일찍 오신 분들도 있고 지금 오시는 분들도 있습니다. 현재 시간 아이고, 저녁 일곱 시 칠 분입니다. 예, 날, 날이 길어서. 예. 자, 파도 소리만 좀 찍다가 마무리하겠습니다. 자, 요렇게 태양의 그 바다에 비추는 실루엣도 보세요. 왔나? 어?
뭐다?
수초가.
아, 뭐다 뭐? 근데
자, 파도 소리 감상하십시오. 수초.
바닥에 있었네. 아, 내놨더만.
아, 뭐, 걸렸네요. 잘 떼네, 근데.
예, 바닥에 완전 이거 쓰레기다. 쓰레기다. 너무 내놨다 내가. 이렇게 올라오네. 아, 이거 너무 많이 내렸나. 오랜만에.
자, 제 건데 잡혔을까요? 수초인 것 같은데 당겨 보겠습니다. 예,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